시간을 아끼는 것이 곧 수행의 시작이다. 성철 스님의 말씀입니다. 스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일깨우셨습니다. 사람의 생명은 짧으니 허망한데 쓰지 말라. 인생을 돌이켜보면 우리는 참 많은 시간을 쓸데없는 분노에, 사라지는 욕심에, 끝없는 비교와 경쟁 속에 허비하고 맙니다. 그러나 그 결과 남는 것은 기쁨도 성취도 아닌 텅 빈 공허일 뿐입니다. 수행은 거창한 곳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. 어디 특별한 장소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을 어떻게 쓰느냐에서 시작됩니다. 오늘을 바로 세우는 마음이 곧 내 인생을 바로 세우는 길이지요. 순간순간을 귀히 여기는 사람은 남을 원망하지 않고 내 안의 욕심을 줄이며 지금 있는 그대로를 감사히 바라볼 수 있습니다. 그 작은 마음가짐 하나가 곧 수행의 씨앗이 되고 그 씨앗이 자라 평안한 삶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. 오늘 우리가 선택해야 할 것은 허망한 분노나 헛된 욕심이 아니라 소중한 시간 한순간을 바르게 쓰는 것입니다. 시간을 아끼는 마음, 그것이 곧 수행의 첫걸음이 됩니다. 오늘의 말씀이 오래도록 당신의 마음에 머물러 삶을 단단히 지켜주기를 바랍니다. 사리부타는 오늘도 그대 마음의 업장이 조용히 녹아내리기를 기도드립니다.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.